오늘은 두더지 퇴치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준비물은 옷걸이, 벤치, 송곳, 매직, 칼. 이거는 배, 백에서 나오는 편백나무, 이거 진동기로 쓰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거 빈 페트병인데요. 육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자를 거거든요. 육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이십일 센티미터. 이거를 시간이 걸리니까 미리서 하나 만들어 놨거든요. 아, 이렇게 된 게 지금 잘랐어요. 그래서 지금 팔 등분. 이게 날개를 팔 등분으로 만들 거거든요. 얘 팔 등분으로 지금 다 잘라 놨어요. 요 빼주은 거는 이렇게 둥그스름하게 부드럽게 쳐주고, 이게 육 센티미터하고 이게 구 센티미터니까 이 유격이 삼 센티미터가 있어요. 이 삼 센티미터를 접으면 예, 날개 부분이 돼. 예. 삼 센티미터면 날개가 이렇게 되거든요. 예, 날개가 여덟 개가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예, 아까 위에서 잘라 놓은 거 여기다 끼워 맞출 거예요.
이게 꽤 맞춰가지고 송곳 있죠? 송곳 불 달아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본 이게 지네들끼리 붙어 용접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럼 빠지지도 않아. 용접됐습니다. 이게 이제 안 빠집니다. 그러니까 이 구멍을 뚫고 이 구멍을 이제 옷걸이를 낄 거예요. 이 옷걸이 이거는 버릴 거고, 이 옷걸이 하나를 다 쓸 겁니다. 이 편백나무 베개에서 나오는 거 이게 몇 개 넣어주면요, 이게 돌아가면서 진동이 울리니까 아무래도 두더지가 놀라겠죠. 이렇게 원리가 돌아가요. 안 빠지게 유두리 없게 이제 이거를 예. 유두리 없이 이제 이게 눌렸어요, 이쪽에.
이거를 유두렵시로 이거를 옷걸이를 꿰는데 이게 지금 출렁출렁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방, 방향테를 만들 거예요. 방향테를 만들면은 바람 불면 이게 잡아주니까. 이거 잘라 놓은 거 있어요. 플라스틱을 물병 잘라 놓은 거를 여기다 묶어 줄 거예요. 철사로 꼬매. 이제 유두리가 없죠. 이게 묶어주니까 철사로. 이제 다 됐습니다. 여기다 이제 페인트를 칠 거, 이쁘게 페인트를 좀 칠이고, 이 고추대에다 꽂아놓으면 이제 이게 완성됐거든요. 자, 선풍기 앞에다 놓으니까 이러죠? 이게 소리가, 진동 소리가 이게 세게 되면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게. 고추대로 진동대로 이제 울리, 진동이 울리니까 땅속으로 두더지가 좀 놀라겠죠. 다 됐습니다. 이게 완성품입니다. 여기다 이제 페인트만 좀 이쁘게 칠해가지고 이제 밭에다 꽂아 놓을 거예요.